되게 바쁘신 분인데 어, 바쁜 시간을 쪼개서 항상 봉사하려고 노력하고 어, 굉장히 열심히 하려고 하는 그런 친구, 그런 봉사자예요. 자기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재능을 어, 하느님의 사업에, 복음화 사업에 쓰려고 노력하고 힘쓰고.
어, 재능이 너무 많아서 너무 써먹고 싶은 게 많은데 너무 바빠요. <laughs> 그래서 어, 정말 인간적으로도 좋은 친구고 아, 재능적으로도 좋은 친구고 나말할 데가 없죠. 네.
공감 능력이 좋으시고 그리고 정말 활기차시고 그리고 음, 성당 활동도 그러니까 열심히 하시는 분 같다고 느껴져요.
사실 대표라는 직책의 분들이 직원들한테 막 말 걸고 막 이러면은 되게 불편해 할 수 있는 직원들도 있는데 그런 걸 좀 뛰어넘게 좀 젊은 감각으로 좀 소통에 좀 더 힘을 많이 쓰시는 대표님이신 것 같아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노멀 컴퍼니라는 영상 프로덕션을 운영하고 있는 조성훈 사도요한입니다. 매력이요? 어, 뭐 매력들이 <laughs> 너무 많은데, 그러니까 연기와 영화 전공을 두 개를 했는데 그러한 재능들을 어쨌든 하느님의 도구로서 쓰일 수 있도록 되게 매력 전달이 잘 돼서 하는 일들도 되게 잘 풀리고, 네, 회사 사업 운영도 이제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전체적으로 영상 퀄리티나 그림체는
이 회사 안에서는 어떤 업무를 주로 보세요?
어, 일단 출근하면 보통 월요일에는 그동안 이제 새로운 프로젝트에 대한 회의를 하고요. 어떤 프로젝트를 누가 담당할지 그런 것들을 정하고, 네, 그다음에 직원들의 어떤 파이팅을 <laughs> 주기 위해서 뭔가 네, 한 명 한 명 한 명 이렇게 다가가서 어떤 네, 이야기를 하죠. 뭐 이야기 없으신 일단 정리한 파일로만 드립니다. 삼백이십칠 빨간색 폰트는 버전 일.
좀 젊은 감각으로 좀 소통에 좀 더 힘을 많이 쓰시는 대표님이신 것 같아요. 가끔 이렇게 뭐 농담도 하시고 그러시는데 사실 다 재밌는 건 아닌데 억지로 웃어야 되는 부분도 많고, 근데 그남 그래도 그만큼 직원들이랑 소통을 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시는 대표님이신 것 같아요.
평소에 되게 재밌으시다가 제가 이제 뭐 작업물 이런 거 하면 봐주실 때는 피드백은 되게 꼼꼼하게 주시고 이래서 아, 되게 능력 있으시다, 멋있으시다 이럴 땐 좀 놀랐던 것 같아요.
능력이 되게 좋으신 것 같은데 혹시 뭐 비결,
네. 주일학교 교사하면서 했었던 경험들이 예를 들어서 뭐 캠프나 여름 캠프 가면 그 모습들을 다 촬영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캠프 마지막 날 밤새서 편집해서 아이들에게 보여주고 그런 것들이 제가 영상 제작할 수 있었던 어떤 되게 큰 힘이 됐었고, 그 다음에 캠프 행사 진행, 뭐 본당, 뭐 음악제, 사회 뭐 이런 걸 봤었던 게 제가 배우 활동하면서도 뭐 큰 도움이 되지 않았나?
그 청춘을 다 여기다 박 이렇게 투자를 한 거잖아요.
그쵸. 네. 그 투자를 이제 투자금들이 회수되고 있는 것 같다는, 네.
안녕하세요. 한마음 한몸 운동본부 홍보대사 서현진 가브리엘라입니다. 부룬디 마을 물길 잇기 프로젝트 들어보셨나요?
지금 만드신 것 중에 아, 내가 이것만큼은 진짜 자랑할 수 있다.
아, 너무 많아서. <laughs> 근데 뭐 다 좋은 영상들이 있는데, 한마음 한몸 운동본부에서 부룬디 아이들을 돕기 위한 캠페인 영상을 해요. 근데 저희가 그 한마음 홍보대사가 서현진 씨인데, 이제 매년 촬영을 가는데 매년마다 이제 서현진 씨 인지도가 올라가면서 점점 더 뭐랄까 이 영상의 파급력이 생기니까 그런 것들도 기분이 좋고, 그 영상들이 어쨌든 제가 조금 봉사하는 마음으로 교회에 만드는 영상이죠.
조혈모 세포 기증 희망자 모집 사업이라고 백혈병 어린이들 돕는 그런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그 당시 제가 또 워낙 언변이 <laughs> 뛰어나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을 이제 피 삼 밀리리터 뽑아서 유전자 검사를 해서 거기서 이만 분에서 한 오만 분의 일의 확률에 맞는 그런 조혈모 세포를 찾는 거거든요. 엄청 많은 사람들 피를 뽑았죠. 한 삼 분 정도 설명해서 이 사람들 피를 뽑도록 설득시키는 작업들이 되게 매력이 있었어요. 네.
어떤 식으로 설득을?
처음에 이제 혹시 조혈모 세포라고 들어보셨나요? 어, 아니요, 뭐 저는 어, 어미조 피혈, 피를 만드는 엄마 세포라는 것인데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설명이 시작되는 거죠. 얘기하다가 지금 어린이 아이들 돕고 싶지 않냐? 아! 삼 초만 딱 그만 거 참으면 우리가 그 아이들을 도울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laughs> 설명을 하면서. 네.
그걸로 뭐 영화도 만드셨다고.
네. 아이두라고 조혈모 세포 기증 희망자 모집 사업 캠페인 영상이에요. 젊은 여자 아이가 이제 꼭 기증을 받아야 되는 건 되는 상황인데 그런 것들을 모집하기 위해서 뭐 고군분투하는, 거기서 뭐 자살하려는, 삶을 끝내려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고, 너도 나도 할 수 있다 아이두라는 음, 그런 이야기들이었었던 것 같아요. 예, 시간과 스트레스 허비하고 계신가요?
음.
프레이라는 회사고 기름과 양념을 분리해주는 거예요. 식기세척기 통에
그러니까 저 지금 촬영할 게 정해져 있고 저 위에 깔릴 나레이션.
나레이션이나 촬영 순서도 우리가 처음에 아이 이 촬영은 여기 대표네 집에서 촬영을 하는 거고 자기네 직원들을 애기를 섭외해서
네.
노멀 컴퍼니라는 프로덕션이 추구하는 가치향이 있을까요?
음, 회사 내부에서는 되게 조금 수평적인 관계들을 유지하려고 해요. 조금 많이 소통을 하려고 하고, 사실 결국에는 제가 돈을 벌지만 그 돈들은 다 직원들이 열심히 일을 해서 저에게 벌어준 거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복리후생에 <laughs> 신경을 쓴다고 하는데 뭐 직원들 마음은 또 모르죠. 네.
직원분들 인터뷰를 한번 해봐야겠어요.
아,
이 부분에 대해서.
네, 늘 바빠가지고 오늘은 일을 많이 해야 돼서. 네.
이제 뭐 직원들의 얘기를 들으려고 노력해 주세요. 뭐, 어, 뭐 그동안 어땠는지 이러면서 뭔가 직원들의 얘기를 듣고 반영하려고 하는 점이 되게 인상 깊었어요.
그 직원들을 되게 자주 장난을 치시거든요. 근데 이게 일 절만 한대요. 아닙니다. 네.
연륜과 어떤 경력들을 살릴 수 있게 저들 한 명 한 명이 다 관리직이 될 수 있도록 회사를 키워서 평생 직장이 되도록 만들어주는 게 저는 되게 조력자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저 혼자서는 이렇게 회사를 운영할 수도 없고 회사 일을 다 처리할 수도 없는데 저 직원분들께서 도와주니까 회사에서 많은 일들을 이룰 수 있고. 그래서 가끔씩 정말 이런 이단 같은 데서 문의가 온 적도 있어요. 그 뭐 어디라고 특정 짓긴 하지만 누구나 알 수 있는 이단에서 영상을 좀 만들어 달라고 했는데 그건 못 하겠더라고요. 그거를 위해 홍보하는 영상들은. <laughs> 진민이야?
아니, 그때 미안하단 말 못해서 그 말하려고 전화했어.
근데 오늘 무슨 날인지 알아?
끼가 많으신 것 같아요.
아,
그 연기에 대한 그런 갈망도 아직 있으신.
제가 한 아홉 작품, 열 작품 정도 출연을 했었었는데 가장 마지막으로 찍었었던 게 대호라는 작품이었어요. 호랑이 잡는 몰이꾼으로 <laughs> 한 구 회차 정도 촬영했었거든요. 네, 그 당시 이제 분장했었던 <laughs> 모습인데 잘 못 알아보시겠죠. 저희 어머님, 아버님이 대호를 봤거든요. 저를 못 찾았어요. 아직도 연기를 계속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미팅 갈 때 피티 할 때마다 연기를 하거든요. 왜냐하면 그렇게 피티하는 사람들이 많이 없어서 제가 좀 이 연기했었던 게 피티에 되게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좀 독특한 거, 어? 하면 이렇게 막 같이 쳐다봐요. 이런 호흡.
본당 신부님이 맨날 같이 산에 데리고 다니고 맨날 같이 목욕탕 가고 어디 가면은 뭐 제가 목욕탕에서도 신부님 부르니까 막 뒤통수 때리면서 여기서 실장님이라고 부르라 하여튼 맨날 <laughs> 되게 친하게 그렇게 다녔었어요. 친한 신부님들도 많고. 그래서 제가 신학교 가길 바라셨죠. 왜냐하면 네가 갖고 있는 재능들이 신학교에서 사제로서 신자들에게 되게 많은 쓰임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했는데, 모든 선택에 있어서 항상 뭐 성령께 의탁하고 여쭤보고 이렇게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아마 그렇게 이끌어 주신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어요. 사제직 말고 평신도로서도 사도, 사제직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laughs> 평신도로서 그 역할을 충분히 해, 충분히 해 나가려고 노력하고 있다고 네, 확신합니다.
되게 봉사 경력이 화려하신 것 같은데 약간 좀 읊어주신다면.
뭐 이천이 년도에 주일학교 뭐 교리, 중고등부 교리교사 봉사를 했었고요.
천주교 경찰사목위원회에서 밴드 봉, 밴드 봉사, 기타 봉사를 한 칠 년, 그다음에 복음학교에서도 지금 십 년 정도 봉사를 했는데 뭐 교육 봉사도 하지만 여기서 제가 촬영, 영상 촬영도 하고 사진 촬영도 하고, 그다음에 이주민 센터에서 이주민 아이들과 그 여성들 이제 어린이날이나 이제 그 추석 때 같은 때 이제 뭐 체육대회라든지 어린이날 행사를 하거든요. 행사 기획 및 뭐 진행 뭐 이런 봉사도 하고 있고.
뭐 꾸르실료 뭐 이런 봉사도 했었었고, 뭐 많이 교회 기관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은 많이 했었죠.
엄청 많이 하신 거.
그쵸, 그쵸. 많이 뭐 근데 주님께서 주신 게 많으니까 그거 주셨을 때 분명히 이유가 있을 거거든요. 네가 가진 재능들을 다 나를 위해서 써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많이 쓰려고 하죠. 엄청 예뻐하시는 것 같아요. 예수님이 가장 사, 사랑한 제자 사도 요한. 요한 <laughs> 옆에 두고 늘 사랑하셨던 성인처럼 살아가는 거 아닐까요? 제가 늘 앞에 서야 하는 위치일 때가 많았어요. 늘 사실 근데 뭐 누군가는 <laughs> 감투를 쓴다고 하는데 그게 비단 좋은 것만은 아니잖아요. 근데 그런 화살들이 저에게 들어오고, 쟤는 자기가 잘 보이려고 뭐 이래 이런 이야기들, 제 진짜 마음은 어, 이 일을 누군가는 해야 되고 하느님의 어떤 사업을 하기 위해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해야 될 때가 많은데, 이게 어떤 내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나 이렇게 비춰지면서 비난받거나 사람들에게 이렇게 뭐 이렇게 욕을 먹거나 이러면 되게 힘들죠. 근데 그럴 때마다 결국에는 예수님도 자기 고향에서는 이렇게 환대받지 못하고 그랬잖아요. 친했던 수녀님이 그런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 그때 마음에 위로를 조금 많이 얻었죠. 아, 내가 사람 보고 가면 안 되고 하느님 보고 가면 그러니까 뭐 사람들의 비난과, 그죠? 예수님은 뭐 이렇게 채찍질도 당하시고 그러셨는데 뭐 때리진 않으니까 사람들이. 음.
그쵸, 맞으신 적은 없죠?
네, 아직은 없네요. 언제 또 맞게 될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폭력적으로까지 행사하진 않아서. 네. 결국에는 음, 이 성경 구절 하나에서 시작된 거거든요. 제가 봉사할 수 있는 힘이. 근데 뭐 첫 번째로 보면은 예수님의 유언이잖아요. 너희는 모든 피조물에게 가서 복음을 선포하여라 라는 유언. 고린도후서 구 장 십육 절에 보면 사실은 내가 복음을 선포한다고 해서 그것이 나에게 자랑거리가 되지는 않습니다. 나로서는 어찌할 수 없는 의무이기 때문입니다. 나는 복음을 선포하는 게 자랑거리는 아니고 그게 반드시 내, 내가 해야 할 의무이다 라는 이야기인 거거든요. 아무튼 이게 제가 계속 봉사를 하고 있는 원동력, 그런 하느님의 말씀, 뭐 누군가 시킨 거라면은 오랜 기간 동안 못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어쨌든 우리가 매일 숨쉬고 매일 밥을 먹고 매일 잠을 자듯이 사실 기도도 그런 거거든요. 매일 해야 되는 건데.
복음화라는 말씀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들으셨어요. 자, 주님께 나를 봉헌한다 라는 것은 무엇이 전제가 되어 있어요?
오늘 여기에는 어떤 일로 오신 건지.
네, 청년복음학교 십일 기 학생들을 봉사하러 왔습니다. 이곳에서 십 년 됐고요. 네, 이천구 년부터.
오래되셨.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채워지지 않는 그냥 원래 교육에서 받는 공부 이런 것들은 사실 그냥, 그냥 지식적인 건 많이 아는데 뭔가가 안 채워지는 거예요. 근데 첫 수업을 받는 순간 되게 머리를 땅 때리는 큰 울림이 있었어요. 그 이런 질문을 하셨어요. 여러분 혹시 구원 받으셨나요? 이 질문을 딱 받았을 때, 그리고 이거에 대한 답을 들었을 때 너무 큰 어떤 충격이었어요. 되게 내가 아이들에게 뭘 가르친 거지 그동안? 그냥 신앙을 생활할 수 있도록 가르쳤어야 되는 건데 애들에게 쓸데없는 소리만 하고 있었구나. 아, 그래서 아무튼 그, 그 후에 되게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음.
오늘도 막 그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막 자아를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좀 그게 와닿았는데.
네, 그래서 앞으로 가장 중요한 게 기도라고 하셨는데 제가 아침 저녁으로 기도해야 한다는 습관을 맨날 가져야 된다고 알려주셨는데 잘 못해가지고
이제 팔 개월 정도 이제 다 지났잖아요. 아마 생각해보면 일 단계 첫 수업, 그리고 일 단계 이제 십 강까지 들으면서는 사실 이 지금 마음보다는 훨씬 더 내가 기도도 열심히 하고 행동도 바꾸고 성경도 보고 더 신앙을 살아야겠다고 생각을 하셨을 텐데 되게 많이 또 변해 좀 나태해지고 이런 모습을 느끼셨나요? 저도 역시 마찬가지더라고요. 봉사 물론 계속 하지만
좋은 형입니다.
어떤 면에서 그런 걸 느껴요?
제가 최근에 그 일적인 면이나 힘든 일이 많았었는데 어, 그런 거에 대해서도 되게 진지하게 들어주시고 상담해주시고 막 방법 같은 것도 본인은 이렇게 했으니까 너도 이렇게 해보는 게 어때라고 얘기해 주셔서 되게 그게 많이 도움이 돼서 배우면 배울수록 어, 제가 지금까지 하고 있던 신앙생활이 그냥 신앙생활이 아니었다라는 생각도 들고 그리고 제 모습도 지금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도 많이 변화됐다고 해서 너무 좋고.
원래는 딱 일요일 주일에 성당 갈 때만 기도를 했었거든요. 그냥 그 미사 시간에만. 근데 점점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낸다 해야 되나? 저절로 기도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 아이들이 변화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그리고 복음학교에서 봉사할 땐 청년들이 와서 처음에는 이렇게 수업 받던 아이들이 이제 일 단계, 이 단계 거쳐서 한 사 단계 되면 이렇게 이제 수업을 자세가 바뀌고 나눔이 바뀌고 삶이 바뀌어서 얼굴 표정이 바뀌고 이런 걸 보면서 아, 예수님 또 제가 한 건 또 해냈습니다라는 어떤 뿌듯함이 있죠. 두 분을 또 이렇게 만나셨고 오랜만에 두 분을 처음 이렇게 예.
정말 내가 그럼 미국 오 년 있었잖아. 오 년 있어서 그럼 난 도대체 얻은 게 뭔가.
경찰이 좀 신고 좀 해주세요. 자꾸 나도 인슬아 잠깐만 있어.
아, 그럴까요?
언제까지 하실 생각이에요?
제가 이천구 년에는 흰머리가 없었거든요. 근데 엄청 많아졌어요. 그래서 다들 보면서 그때 스물일곱 살 때였는데 벌써 서른일곱 살이 됐으니까 그래서 그래도 백발이 될 때까지는 <laughs> 더 해야 되지 않을까. 지금은 간간히 새치만 보이니까. 네.
내게 축복 더 주노라. 서로 바치나이다. 모든 것이 다 주님의
아, 이거 생업을 포기해야 되나? 주님 어떻게 나는 살아야 될까요? 기도하면서 받았던 그 응답 속에서 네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것들을 통해서 나를 전할 수 있으면 나도 행복하고 너도 행복할 것 같다라는 네, 이야기를 뭐 들어서 네, 그렇게 살려고 노력 중입니다. 청소년 복음화가 저는 한국, 아니 세계 가톨릭에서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청소년이 커서 청년이 되고 청년이 커서 이제 중년, 장년이 되는데 청소년 때부터 아이들이 신앙을 알고 변화하면 청년이 돼서도 그게 이어질 거고 그게 중장년이 돼서 내 자식들에게 이어질 거잖아요.
하느님의 구원 사업이 바로 복음화입니다. 기쁘고 행복한 마음 보자 하는 그러한 변화의 물결로 제이 차 바티칸도 그 하느님의 구원 사업을 이어받아서.
크리스피 치킨 사조, 크리스피 치킨 사조 로사.
너 편집해 주세요. 잘 편집해 주.
앞으로의 꿈?
꿈, 앞으로 계획?
그게 유튜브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떤 캠프가 될 수도 있고 어떤 일회성 공연이나 행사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그게 제가 만드는 영화일 수도 있고 달라지겠지만 어떠한 방식으로도 청소년들이 예수님과 더 친해지고 가까워져서 이 교회 망가지더라도 교회 안에서 망가지고 교회 안에서 머무를 수 있도록 만들 거고요. 네, 혹시라도 관심 있으신 신부님들이 있으시다면 <laughs> 네, 공일공 구공삼팔 <laughs> 아니면 뭐 노멀 컴퍼니에 오시면 보낼게 지금. 응. 태철아, 그, 아, 태철이 나가구나. 태철이랑 같이 일정이랑 그거를 얘기해봐. 장비도 어쨌든 고속 촬영이랑 영상 제작 기간은 언제 정도로 생각하고 있으세요? 영화라는 매체를 통해서 어, 뭐 하느님을 전하고 싶은 생각이 크고요. 그게 영화 내용이 될 수도 있고, 어, 그러니까 구체적인 건 어떻게 영화 감독도 유명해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많은 요즘 유튜버를, 인플루언서들이 많이 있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어, 하느님을 이야기하는 인플루언서들은 사실 없어요. 제가 일 호 그런 인플루언서가 되고 싶다. 그냥 일반인 조성훈이 하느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복음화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보다 어떤 인플루, 영화감독 조성훈이 전하는, 아니면 배우 조성훈이 전하는 그런 메시지의 파급력이나 힘은 다를 거라고 보거든요. 피하지 말고 앉아보라고. 어, 큐로드 알 수가 없네. 아, 휴가 갔다 와서 정신이 하나도 없어. 그림책 내가 부분에 넣어놨니? 응, 아직 안 넣어놨어. 이거는 그 유사한 부분이야? 어? 그래 그래. 이것도 기간은
신앙인 조성우는 앞으로 이제 어떻게 살고 싶으신지.
신앙인 조성훈과 나 직장에서 조성훈과 이게 분리되면 안 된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우리가 그러면은 일주일에 일요일만, 일요일만 신앙인으로서 살아가면 되고 뭐 오 일 동안 직장에서는 그렇게 살아가면 되게 삶의 괴리가 생기는 것 같고, 그러니까 신앙인, 그 조성훈이란 삶은 신앙인의 삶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앞으로는 모르겠어요. 계속 이 봉사를 이끌어 나갈 거고 좀 더 많은 청년들이 이렇게 참여를 했으면 좋겠고, 하나님께 이런 기도를 해요. 어, 이제 하나님, 이렇게 봉사하는 청년들이 신앙적으로도 영성적으로도 주님 행복하게 하지만 이런 물질적인 재물도 좀 챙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맨날 봉사한다고 사람들이 힘들고 막 이러면은 누가, 하나님 누가 봉사를 하러 와요. 봉사를 하는데 조금 이렇게 사회적으로도 잘 풀리고 이렇게 해주셔야 사람들이 야, 여기서 봉사하면 뭐 그걸 바라고 오는 건 아니겠지만 그렇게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제가 좀 이렇게 투정도 부리고,
뭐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많은 분들이 봉사를 하고 한 명, 한 분 한 분이 어, 복음화를 이렇게 할 수 있는 예수님의 뭐 제자로서 사도로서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역할을 해준다면 교회는 변할 거고, 네, 교회가 변하면 또 세계가 다 더 살기 좋은 곳으로 바뀔 수 있지 않을까. 네.